작은 시골 마을에 몽이라는 강아지가 살고 있었어요. 몽이는 다리가 짧고 귀가 쫑긋한 강아지였지만 세상에서 가장 충직하고 다정한 친구였죠. 몽이의 주인은 할아버지였어요. 할아버지는 혼자 살고 있었는데 몽이가 온 뒤로 매일 웃음을 되찾았답니다.
몽아, 오늘도 같이 들에 나가볼까?
할아버지가 걸으면 몽이는 그 곁을 졸졸 따라다녔어요. 비 오는 날엔 할아버지 앞을 막아 서서 물웅덩이에 빠지지 않게 했고, 눈 오는 날엔 따뜻한 숨으로 할아버지 손을 덮여줬죠. 어느 날 할아버지가 감기에 걸려 앓아 눕게 되었어요. 몽이는 집에서 할아버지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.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고 몽이는 계속 기다렸지만 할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. 그날 밤 하늘엔 유난히 별이 많이 떴어요. 그리고 집 앞에 앉아있던 몽이의 머리 위로 아주 반짝이는 별 하나가 툭 떨어졌어요.
몽아, 이제 집에 가자.
어디선가 들려온 할아버지의 목소리에 몽이는 조용히 별을 따라 걸어갔어요. 그날 이후 몽이는 보이지 않았어요. 하지만 밤하늘을 보면 항상 두 개의 별이 나란히 빛나고 있었어요. 마을 사람들은 그 별을 강아지 별과 주인 별이라고 불렀답니다.